두 번째 리플레이는 트랜스포트님 대 뭐죠 이게? 모히오키키, 아예 모히로네요. 모히로 키, what? 못 읽겠어요. <laughs> 영어를 잘 못해서. 자, command는 Rifle Company, 그리고 Heavy Cavalry Company, 그리고 Armor Company, 그리고 모히오, 발음하기 힘드네요. Jäger Armor Doctrine, 그리고 German Mechanized Doctrine, 그리고 Defensive Doctrine입니다. 자, map은 콜론디 페르마 Winter고요. 자, 콜론디 페르마 Winter 같은 경우는 기름 위치가 여기 있고요. 여기 있죠. 이 Winter가 map에 이게 배치가 되면서 바뀌었습니다. 위치 자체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전과 똑같이 바꿔줬죠. 개 멍청한 렐렉 놈의 새끼들. <laughs> 이걸 이제 바꿔줘요. 자, 일단 콜로니 페르마는 일단 Winter 버전은 똑같은 map 배치이기 때문에 우측에서는 이곳을 공략하는 게 좋고요. 좌측에서는 이곳을 공략하는 게 좋죠. 자, 일단 상대방 MG가 교회 타지 못하게끔 먼저 건물에 올라탄 모습이고요. 자, 이거 틀어가지 말고 차라리 똑같이 스톡으로 바꿔주지. 자, 이 척탄. 자, red cover에서 애슐렉이 우왕좌왕 꼼짝꼼짝하다가 베이스로 돌아갈 것 같네요. 자, 일단 땅 투기를 먼저 좀 이것점을 먼저 지고 있는 게 좀 마음이 편할 텐데.
Rifle squad now equipped to lay mines, sandbags, and build fighting positions.
자, 그리고 다음번으로 되게 좋은 거점이 또 여기입니다. 이 거점을 노리면 여기 이렇게 커버를 치거든요. 이렇게 커버를 치면은 이 연결 거점을 공략할 수가 있어요. 이 연결 거점을. 자, 트랜스포트님 냄새를 맡았는지 바로 일로 올라옵니다.
Rifle squad ready for action.
지형을 만들고 똑같이 만든다가 <laughs> 이거 나무 뭔데 이거? 좀 부들부들 렐릭 새끼들. 자, 중기갑 기계화 보병 중대 택했고요.
자, MG가 없어요. 유동적으로 플레이를 하겠다. 거친 무기에 전혀 신경 쓰지 않겠다. 과연 트포님에게 먹힐 것인지. 자, 이게 이거 컨트롤하기가 어려우시면, 깃발 잡는 게 어려우시면 Shift 키로 명령을 내리세요. 마우스로 Shift 키를 누르고 눌러서 눌러서 이렇게 하면은 미니맵 이렇게 누르시면 예약 명령이기 때문에 알아서 이렇게 명령을 수행해줘요.
Rear echelon troops on the front line.
아, 자, 와이어 길다랗게. 이거 뭐하는 짓이죠? 아, 일단 성공했어요. 와이어 길게 치는 거. 아유, 재밌네요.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야, 이걸 해내? 자, 그러면 트랜스포트님은 공격할 방향을 정해야죠. 일로 가야죠. 여기로 가야죠. 지금 red cover에서 열심히 먹고 있거든요. 자, red cover의 페널티에 대해서 모르시는 것 같은데 red cover 페널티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Red cover란 즉 노출이란 뜻이에요. 이게 지금 도로죠. 도로는 당연히 길목의 폭이 어떨까요? 평평합니다. 그래서 높낮이가 없어요. 당연히 내 상체가, 내 몸 전체가 도로에 서 있으면은 훤히 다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표적에 정확히 꽂을 수 있다라는 렐릭의 매직입니다.
Can be delivered to cover our men.
그렇기 때문에 red cover가 올라갔다는 즉슨 그 지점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전쟁 영화 보시면 나오잖아요. 뭐 incoming, get out to the road 그런 거. 자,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금 yellow cover 끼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나 방향이 커버 버프를 못 받고 있죠. 부시 안이 아니기 때문에 부시 안에 있는 yellow cover는 360도 다 커버 쳐주는데 이 커버는 이쪽만 커버 쳐줍니다. 이쪽 방향만. 자, 그리고 겨울맵에 그 sniper 샵스트. 자, 환경 반! 아, 성공하네요. 자, 이제 sniper가 나왔기 때문에 또 골치 아프시죠? 트랜스포트님. 뭔가 귀여워요. 쫀쫀쫀. sniper 일 좀 하세요. 아, 이게 이렇게 압박을 당하나요? 그렇게 압박당할 상황이 아닌데? 빅포점을 계속 안 드세요. 에셀렉이 하나 보내서, 빅포를 뭐 드셔야 됩니다. 게임 1빅포를 유지하면 당연히 동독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전차가 갖춰지고 조합이 갖춰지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강해지죠.
The lieutenant has been assigned to field ops.
지금 내가 압박을 아무리 넣어도.
자, rifleman 수류탄업은 아직 안 되어 있습니다. 아마 그냥 레인저 수류탄으로 덕을 보실 생각인 것 같아요. 자, 확률 반! <laughs> 안 쏘네요. 사격 금질 넣었어요. 커버를 안 낀 상태로. 자, 코투의 sniper는 문제가 뭐냐면 이 녀석 총기를 잘 보세요. bolt action 아닙니다. 개배어예요. 개배어인데 한 발씩 쏴? 장난해?
That is a sturdy bunker.
We are ready for action.
That's it! Fully reinforced!
아, 자, red cover에서 또 작탄! 자, sniper 그냥 한 발 쏘고 째도 되거든요. 아, 이러면 쏠 타이밍 놓치죠.
The bunker has been converted to an emergency medical station.
자, 레인저 CP까지 모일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죠, 이거. 자, 이제 애실렉 이용해서 땅 투기 하시네요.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자, 이게 MG가 없어서라고 할까요? 연막을 겁나서 MG를 안 뽑는 거면 되게 큰 미스입니다. 연막은 피해주는 스킬이 아니라 시야를 차단시키고 내가 진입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녀석이기 때문에 오히려 뮤니를 뺐으니까 좋다고 생각해야죠. 내가 라인 빼죠? 50뮤니? 그래, 내가 이득인 것 같아. 이렇게 좀 긍정적인 교환비 생각을 하시면 좀 게임을 긍정적으로 플레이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풀 수 있을 겁니다.
Where's the shooter? Get eyes on!
이건 워낙 압박이 지금 잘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유틸카, 참점부터 결국 유틸카. 아, 피가 없어요. 아, 이거 분삭.
Infantry has spotted me!
아,
Orders incoming! Was ist los?
이 두 분 다 커버를 절대 끼지 않습니다. 대단해.
Experience is the best teacher!
자, sharpshooter 열심히 쏘고 있고요. 3명 남아있을 때 그냥 째는 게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2명 남았을 때쯤은 분명히 니트 죽을 것 같거든요. 아, 근데 그 와중에 지뢰 밟고. 자, 결국 출입구 개방하면서 다시 압박할 수 있는 길을 열었고요. 아, 충원하면서 왼파가 퍽 깎였죠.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지금 독일이 너무 고통받으면서 플레이하고 있어요. Sniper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압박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척탄 4척탄인데,
The enemy has broken our supply lines.
자, sniper를 너무 대국적으로 안 쓰기 때문에 <laughs> 계속해서 밀리는 겁니다. 자, sniper 좀 일 좀 하세요. 아, 이거 에셀레기한테 죽을 각이죠. 왜 대체 사기금지를 해놨나요? 아, 에셀레기가 이걸 해냅니까? 에셀레기가 이걸 해냅니까? 아자 스카카. 그런데 때마침 이저 유틸카. 아이, 아니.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자, 이거 에셀레기 swap을 해서 스카카 봤으면 스카카 그냥 조지러 가야죠. 아, 이거 무슨 의미 없는, 이런 의미 없는 행위를. 자, 청류탄? 다행히 빠르게 뺐어요. 다행히 미니를 손쉽게 뺐어요. 자, 유티칼 승무원 안에는 바주카가 들어있어요. 교체하시면 돼요. 에셀렉이랑. 아, 스타트까지. 데이님,
Stuka available to drop smoke.
자, 이거 쓰셔야죠.
We now have access to additional battlefield options.
관리감독.
We may now deploy mechanized assault groups, Commander.
Mechanized가 지금 나와봐야. Mechanized 하필이면.
We are losing a sector. We are the best.
아, 지금 sniper에 너무 소극적 운행하는 거 아닌가. 이거 지금 그냥 닭도라면 이기거든요. 이거 그냥 지금 닭도라면 이겨요. 아우, 대체! 아, 제발! 아! <laughs> 아, 고통받아, 내가 보는 내가.
Panzer Grenadiers standing by.
자, 아래쪽에선 연합군이 순정부 올리고 있고요. 자, 이제 좀 제발 좀, 아, 나, 으, 너, 아, 으, 으, 으.
아, 제발 난입해주세요. 아, 제발 스튜어트 전투에 참여해주세요. 왜 그 방향을 가나요? 이 방향으로 가야죠. 자, 스튜어트 조져요. 아와, 도탄. 도탄입니까? 땅에 박은 겁니까? <laughs> 유텔카가 결국 카푸트 시켰고요.
Seizing a
자, 이거 게임 끝났습니다. 이거 게임 끝났어요. 지금 들어가서 난동 피우면 뮤니가 없어가지고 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제발 들어가세요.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아, 눈물 난다. 독일군 눈물 난다. 아, 못 보겠다.
A sector has
So nice when even unit is 2 곱하기 better than any German. 뭔 개소리야 저게.
The enemy is gaining a foothold. We are down to 300 points.
아, 기척. 뭐 하시는지, 기척님 안녕하신지. 아이고, 그냥 판파 맞아줘도 돼요. 판파 맞아줘도 돼요. 판파도 없네요. 쓰고 싶어도 못 쓰겠네. 뭐 확실하게 죽일 수 있어야 쓰지. 자, 유닛 넉다운. 아, seriously, what the fuck. 자네가 대전차 수단을 준비를 안 해서 이렇게 된 겁니다. MG를 안 가져온 게 화근이죠. 아, 경량포까지 이거
The enemy has driven a wedge in our lines.
희망이 없어요. <laughs> 팍 될 거 와도 희망이 없어요. 머리 쪽에다가 그냥 이거 그냥 응 이거 그냥 이거 어? 앙? 앙? 이거 그냥 이거 요따가 앙 뿌려놓고 요쪽 뒤에 가가지고 앙 그냥 난입해도 이거 게임 끝나겠구만. 아, 나, 별세 들어가줘요 제발. 왜 이렇게 겁이 많아? 아이고, 판파 한 대 맞고 뭐 터질 유닛이 있나 지금? 없잖아요. 들어가요 빨리. 들어가! 들어가라고 여기! 들어가! 아! 능력을 하라고! <laughs> 게임을 끝내라고! 능지처참 시키라고!
Orders.
아, 저랑 medic truck 여기까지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왜냐면 medic truck이 전진으로 하면은, 아, 지금 상대방이 예거도 없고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아, 충원 전투, 충원 전투, 충원 전투 하시면 얘네 알아서 괴멸할 거예요. 팍 이제 나왔고요. 팍 어딨나요? 다행히 탱크 자네 뒤에서 통.
아, abandon.
Specially outfitted Panzer IV command tanks are now available.
You abandon. 이게 노니까 <laughs> 와! 으아, 이 전투 뭐, 아, 저걸 또 파괴. <laughs> 아니, 슈트어트님아, 아, 일로 가셔서 얘를 족쳐치면 되는데.
We have 200 points remaining.
아, 뭐하나요, 슈트님. 시야가 안 보이나요? 시야가 안 보였나요? 그건 아닌 것 같군요.
Promotion!
아, 지뢰가, 지뢰, 누구 지뢰지? 판터, 판파?
Krauts are sniffing around our asses.
팍 따라와야죠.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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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따라와야죠.
Tactical point being captured.
팍, 팍, 팍. 그러니까 오래전에 끝났어야 할 전투가, 아, 왜 이렇게 길어지나요?
German infantry!
Contact! German infantry! Sergeant, where they coming from? 게임 끝났습니다. 아, 독일에겐 일반의 희망도 없습니다. 자원양의 압박을 보세요.
Combat unit ready for action.
아, 레인저까지.
What the hell am I meant to do with these?
또 모르죠. 너 트랜스포트님이 다른 곳에서 좀 놀다가 있다 보니 독일님이 이거 데리고 올지도 모르잖아요. <laughs> 야, ready. 저기 연막탄 좀 쓰시면서 좀, 맘마미야. 이거 누구 지뢰죠?
A capture point is under attack.
아, 이거 트랜스포트님 지뢰구나.
Land over here!
으, 야, 으, 아, 으, 오, 아, 야, 나 살았다. 이거 언제 retri 하다가 뭐가 하나 죽을 느낌인데. <laughs> Retri 하다가 설마 이 셋 다 죽나? 자, 갓레인저 hugging! Red cover에서 hugging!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사살! 누워있기 때문에 당연히, 아, sniper knockdown. That's opens nice. 뭔 개소리인가요? What a joke. 이런 슈발 농담 같은 라고 대충 생각하시면 됩니다. Surrender. 자, 이렇게 해서 트랜스포트님인데, 아, 뭐 알 수 없는 이 모히오키, 모호크, 하이오키인가요? 모하이오키, 모하이오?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트랜스포트님이 이기셨습니다. 아, 다른 건데 대포님, 아, 플레이 이런 스타일로 하시면 져요. <laughs> 계속 질 거예요. 아, 이런 스타일로 하시면 져요. 진짜 져요.
분명히 상대방이 독일군이 MG를 사용하지 않고 게다가 sniper를 너무 적극적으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pressure가 그렇게 강하게 들어가지 않아서 그런 건데, 계속해서 이 독일군 분이 이쪽 압박을 계속 하다 보면 당연히 이쪽을 공격하는 게 힘들어지죠. 그러면 어느 순간부터 독일군이 나를 압박하고 있는 그림이 나옵니다. sniper를 뒤에 두고 그렇게 되면서 scout car까지 딱 나와서 scout car가 utility car를 터뜨렸다면 최악의 그림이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아까 전에도 이곳에서 전투를 벌일 때 util카가 여기서 맞았다. 그러면은 유닛들을 우회시켜서 얘네들 때려야지 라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여기 연막 치고 그냥 여기다가 수류탄 남발하고 팍 가져왔으면 벌써 게임 끝났죠. 아니면 또 여기 그냥 연막 치고 여기 연막 치고 여기 들어가서 여기 뒤에서 열심히 베이스 빠바바바바바바 하면 또 게임 끝났어요. 자, 여튼 이렇게 해서 영상은 끝났습니다. 트랜스포트님의 <laughs> 실력이 좀 더 늘으셨으면 하네요. 자, 다음번에 만나요. 빠빠이.